오늘 저는 마른 뼈가 큰 군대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마른 뼈가 큰 군대로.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요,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마른 뼈들이 일어나 큰 군대를 이루는 환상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마른 뼈들이 무엇을 상징하겠습니까? 마른 뼈는 죽음을 상징하는 것이죠. 절망과 슬픔과 낙심과 처참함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바로 에스겔 선지자를 데리시고 이제 절망의 골짜기로, 슬픔의 골짜기로, 낙심과 처참함의 그 골짜기로 에스겔을 데리고 가십니다. 자, 그렇다면 이 뼈는 과연 누구의 뼈일까요? 틀림없이 제대로 매장도 되지 못했던 골짜기에 널려 있었던 이 뼈들은 분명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의 뼈일 것이다. 아니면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이방인들의 뼈일 것이다. 아니면 그 옛날 노아 시대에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많은 사람들이 홍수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그렇게 매장도 되지 못한 채 그렇게 마른 뼈가 골짜기에 쌓여 있는 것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그렇지가 않습니다. 정말 이 뼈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하나님을 몰랐던 그런 사람들의 뼈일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놀랍게도 이 뼈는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후손들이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샘 곁에 무성한 가지가 담을 넘었던 요셉의 후손들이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무성한 잎을 내고 풍성한 열매를 맺었던 그런 복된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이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어찌 그런 민족이 이렇게 흉측한 모습으로 변해버린 것입니까? 도대체 이렇게 골짜기 가운데 어떻게 이렇게 마른 뼈들이 되어버린 것입니까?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들이 이토록 흉측한 몰골로 변해버린 것입니까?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들이 고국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고국을 떠나서 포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좀 더 본질적으로 보면요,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을 섬겨야 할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상을 섬기고 돈을 섬기고 세상을 섬겼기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 포로가 되어서 멀리 그곳까지, 이방의 그 바벨론에까지 포로로 끌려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을 받았던 민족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특별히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선택받은 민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의 그 역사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민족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직 하나님만 잘 섬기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던 것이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그들이 하나님보다는 다른 나라의 신들을 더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에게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을 간곡히 부탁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그들은요, 점점 하나님을 멀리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이제 그들을 심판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끌려갔습니까? 왕도 끌려갔고요, 신하들도 끌려갔고, 남자, 여자, 노인, 어린아이 할 것 없이 다 끌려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요. 그렇게 포로로 끌려갔던 그들의 처참함이 어떠했을까요? 포로라는 것이요, 목숨이 자기 목숨이 아니에요. 목숨이 붙어 있어도 결코 자기 목숨이 아닙니다. 포로의 그 처참함이란, 그 비참함이란 이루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폴란드의 아우슈비츠 포로 수용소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폴란드의 아우슈비츠 수용소는요, 금세기에 가장 야만적인 살인극이 이루어졌던, 가장 잔혹했던, 인류가 생긴 이후에 가장 잔혹한 그런 행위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요, 이천오백 년 전에 유대인들이 바벨론에 끌려갔던 것처럼 이스라엘의 후손들이, 그들 유대 민족들이 그렇게 처참하게 비참하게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죽임을 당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포로는요, 살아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살아있는 자가 아닙니다. 죽은 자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마른 뼈와 같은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렇게 마른 뼈와 같이 생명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민족인데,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인데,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자 그들이 생명을 잃어버린 자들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마른 뼈들이 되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훈을 얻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떠나면요, 우리의 인생도 그렇게 처참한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마치 죽은 자와 같이, 마치 오늘 이 마른 뼈들과 같이 생명을 잃어버리는 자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정말 생명력 있게 살기 위해서는요, 살아있는 자로 살기 위해서는요, 하나님 곁에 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저와 여러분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렇게 죄의 포로로, 사탄 마귀의 포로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영원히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하나님만을 따르기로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그런 마른 뼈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이제 에스겔을 한 골짜기로 부르십니다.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보세요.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나님께서요, 에스겔을 부르시는데 그 부르시는 모습이 이 마른 뼈들을 살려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목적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 마른 뼈들을 살려내라는 것입니다. 내 능력으로 살려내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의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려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격려하고 축복하며 이제 많은 사람들을 죽음의 그 골짜기에서 살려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부르시고요, 두 가지의 일을 맡기셨습니다. 첫 번째는 그를 골짜기로 부르셨습니다. 두 번째는요, 행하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골짜기로 부르셨죠. 여러분, 골짜기로 부르셨다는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는요, 어렵고 힘든 곳이라 할지라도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골짜기는 광야죠. 골짜기는 사막이죠. 골짜기는 고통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나 인생의 골짜기를 만났어 라고 한다면 인생의 고통을 만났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 너는 이 세상에 죽어가는 뼈를 살리기 위해서 골짜기로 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을 믿어야 할 사람이 사막에 있다면 우리는 사막으로 가야 하는 것이고요. 나의 원수들이 살고 있는 그곳에 그들이 있다면 우리는 거기에도 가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내 목숨을 내놓아야 할 그곳에 바로 예수님을 믿어야 할 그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그곳까지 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편하고 내게 조건이 맞고 그런 곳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맞아야 한다면, 내가 매제, 매를 맞아야 하는 곳에 가야 한다면 매를 맞아가면서도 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바울을 로마로 보내지 않으셨습니까? 주님의 그 복음을 위해서라면 아골 골짝 빈들에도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의미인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 예루살렘은요, 우리 주변에 있는 가까운 곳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려면요, 우리가 그 골짜기까지도 찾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골짜기의 의미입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데 이제 죽음의 골짜기라 할지라도 그곳이 아무리 어려운 곳이라 할지라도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을 통해서 권능을 주신 것입니다. 죽음과 싸워서 이기고 원수와 싸워서 이기고 세상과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의 권능을 주시고 그 권능을 통해서 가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김민기 이호숙 선교사님이 이곳에 와 계시죠. 그분들이 미국에 살면요, 편하게 살 수 있을 텐데 왜 그토록 힘들고 어려운, 살기 힘든 라오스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실까요? 이제 조금 있으면요, 이집트로 떠나야 하는 조치연, 이현진 집사님 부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분들이 미국에서요, 나름대로 잘 살았습니다. 그분들 이곳에서 살면요, 남부럽지 않게 살 수 있어요. 그런데 다 내려놓고 주와 복음을 위해서 떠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떠나라고 말씀하시면요, 떠나야 돼요. 저와 여러분이 마른 뼈들을 살릴 수 있는 그곳으로 떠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물론 다 선교사가 될 수는 없지요. 그러나 우리가 최소한 일 년에 한 번 정도는요, 단기 선교를 위해서 시간을 투자하고 물질을 투자하고 우리의 마음을 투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시는, 생명을 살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말씀을 좀 더 보시면요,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마른 뼈 가운데서 이제 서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마른 뼈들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자 그 뼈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에스겔의 명령이 떨어지자마자 놀랍게도 그 뼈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요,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고 그 위에 살갗이 덮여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직은 사람이 되지 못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다시 명령하십니다. 생기야 사방에서 와서 이 죽임을 당한 자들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그러자 사방에서 생기가 나와서 그 사람에게 들어가니 이제 그 사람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큰 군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대언했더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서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큰 군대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하늘에서 성령의 불이 내려와서 그 사람들이 놀라운 사람들이 된 것처럼 아담에게 생기를 불어넣었더니 아담이 사람이 된 것처럼 그 생기가 들어가니까 큰 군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른 뼈들이 이제 큰 군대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긴 것입니까? 바로 생기로 인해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생기. 여러분, 생기가 무엇일까요? 바로 성령입니다. 권능입니다. 마른 뼈가 큰 군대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저와 여러분의 삶이 마른 뼈들처럼 그렇게 열매도 없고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행하지 않는 삶을 살았다면요, 이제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권능으로 큰 군대가 되어서 정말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성령 충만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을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아침마다 새벽마다 기도하시면서 오늘 또 성령님께서 내 안에 온전히 거하시도록 자리를 내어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나를 다스리면 그때부터 저와 여러분은요, 놀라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부정의 사람에서 긍정의 사람으로, 염려의 사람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연약한 삶에서 강한 삶으로, 마른 뼈에서 큰 군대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는요, 하나님께 붙잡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성령께 붙잡히기만 하면 능력의 사람이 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저와 여러분이 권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땅끝까지 나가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마른 뼈들이 큰 군대가 되어서 이제 주와 복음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마른 뼈들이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큰 군대가 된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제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심령이 마른 뼈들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인생들이 아니라 이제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권능으로 큰 군대를 이루어 정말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을 사모합니다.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교회에 주신 꿈과 비전이 있습니다. 수백 명의 선교사를 파송하며 이세 교육과 또한 지교회 설립을 놓고 이 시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내가 선교사처럼 살 수 있도록 특별히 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온라인 제자 훈련 원오원과 투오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번 코로나 사태로 어려움을 겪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많은 환자들, 또 목숨을 잃은 유가족들, 그리고 병원에서 일하시는 간호사, 의사, 의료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혹시 그들 중에 믿지 않는 영혼들이 있다면 이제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천국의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특별히 환자들과 의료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었던 우리 서명주 원사님, 방성문 집사님 너무나 감사하게도 정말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계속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조국 대한민국과 또 미국 땅, 세계 여러 나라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고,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또 많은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세계 각국에 나가 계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우리 홍은기 원로 목사님을 위해서, 또 이집트 선교사 파송을 앞두고 있는 우리 조치연 이현진 선교사님을 위해서, 또 이곳에 방문 중이신 우리 라오스의 김민기 이효숙 선교사님을 위해서, 태국의 제레미야 박 형제를 위해서, 또 여러분 각자가 갖고 계시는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함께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베푸소서.